네, 안녕하세요. 검은표범입니다. 자, 오늘은 음, 생존을 할 거예요. <laughs> 아무 무기 없이 생존을 할 건데, 자, 지금 있는 이렇게 성이 있잖아요. 이 성이 있는데, 침대는 우선 한 개를 가져가고, 여기 나무는 밖에서 구하면 되니까 이런 식으로 해서 생존을 할 거예요. 어, 한 영상은 십 분 정도 찍을 거예요. 자, 이제 우선 갑반길, 아니, 아니다. 아닌가? 여기 있나? 침대 한 개를 꺼내고 갑반은 벗을게요. 자, 이제 십 분에 생존을 시작하겠습니다. 우선 여기 물 건너편에서 시작할 건데요. 우선 나무 이십 개를 캐야, 캐서 생존을 할 거예요. 원래 보통 나무는 이십 개를 캐야지 딱 맞아요. 하나, 둘, 이런 식으로 해서 이십 개를 캐는 거예요. 자, 여섯 개가 있고요. 근데 저는 오늘 특별히 나무 열 개로만 생존을 할 거예요. 자, 생존할 지역을 찾아야 되는데, 음, 자, 우선 나무 묘목을 많이 만들어주고 작업대 아, 하나를 만들어줍니다. 그러면 우선 땅을 파고, 자, 여기다가 저 작업대를 설치하고 곡괭이를 만들어요. 곡괭이로. 자, 돌 다섯 개를 캔 다음에 나무 검과 아니, 나무 검이란다. 동을, 돌검과 돌곡괭이를 설치하고요. 우선 이 공간을 넓히고, 자, 난이도는 평화로움이에요. 자, 이제 밖에 나가서 나무를 캐지 않고 폐광 같은 데를 찾아야 돼요. 음, 나무를 구해야 되니까 우선 여기 주변에서 석탄을 좀 찾아봅시다. 여긴 우선 잠자리, 곡괭이가 두 개가 있는 것은 기본 탓입니다. 자, 이게 렉 때문에 그래요.
그러면 좀 넓혀서. 자, 지금 들어오신 분들 좋아요, 구독, 댓글 많이 달아주고요. 밝기를 안 켜왔나? 네, 죄송합니다. 어두우실 수도 있네요. 양해 부탁드립니다. 저희 에스오에스님이랑 제가 오늘 마크 실제판을 찍은 게 있는데요. 그게 잘 올려졌는지 모르겠네요. 그냥 올려주시면은 에스오에스님도 추천과 구독 좀 눌러주시면 좋게요. 아니, 좋겠습니다. 죄송합니다. 팀이네요. 그러면 아, 네, 잠시만요.